저쪽으로 가시죠.
아, 뉴스 한번 들어볼까? 진이야, 상영뉴스 읽어줘.
미비사항을 정비하기 위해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
뉴스도 음성으로 듣고 너무 편하네.
기억나지는 않지만 서울역인지 고속터미널인지 거기서 아버지 손을 놓치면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기억이 없어요. 무조건 다 크게 보실 겁니다.
본인 어디 다쳤다든가 아팠다든가 하는 기억은 없어요, 혹시?
자린고비가 여는 객장. 중고도 충분히 쓸만하지. 다 비슷해. 가격은 당연히 높아야지. 그래야 돈을 벌지. 예쁘면 뭐해? 에이, 백정이지. 영업 시작. 가격만 높고 서비스는 형편없어서 망했어.
선생님, 잠깐만요. 확실히 아닌 거 맞아요? 유전자 검사를 하면 분명히 나올 텐데 왜?
몇 번이나 말해. 유전자 검사랑은.